삼 대 일 정도 기대해 봅니다. 오, 들어갔어요! 야, 손흥민과 케인. 야, 케인 손흥민이 떠먹여줬습니다. 자, 손흥민 케인 합작골. 마흔한 번째 합작골이 나왔습니다. 야, 코너킥에서 그렇게 골이 안 나오던 팀인데 오늘 드디어 골이 나왔네요. 손흥민 맞다! 맞다! 손흥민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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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골! 야, 쿨루셉스키 들어오고 나서 손흥민 선수의 골로 손흥민 골! 야, 쿨루셉스키 들어오면서 모라, 굉장히 우울한 그런 장면이 되겠네요. 손흥민 올 시즌 십팔 호 골! 손흥민 때립니까? 좋아요! 야! 손흥민 드디어 감아차기 중거리 골이 나왔습니다. 손흥민 올 시즌 십구 호 골! 야, 역대급 골이 나왔습니다. 손흥민 선수. 와, 진짜 눈물 나는 감동적인 골이네요. 이건 진짜로 어마어마하네요. 아, 손흥민 빼네. 오늘 몸 좋은데. 에라이 손나골이나 먹어라. <laughs> 오, 위험해요. 먹었다. 손나골! <laughs> 야, 손나골은 진짜 과학일이니까 손나골.